네, 전기 신축공사 도면에 어, 귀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상에 네, 이 귀로라는 것이 있어요. 네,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이 과연 이 귀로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넘길게요. 자, 전기 도면 중에 어, 전등 설비의 귀로 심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전기 설비의 어, 도면을 약간 발췌를 한 거예요. 자, 도면을 보시면은 네, 여기 센서 등 표시가 있고요. 네, 센서 등 표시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귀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귀로죠. 네. 귀로 표시입니다. 네. 자, 요 전등 박스에서 분전반으로 네, 배관을, 배관 배선을 해라, 이런 표시죠. 엘투가 있고 엘원이 있어요. 네. 엘피 삼십일 분전반으로 이렇게 들어가라 라는 뜻입니다. 자, 뭐 엘원, 엘투 뭐는 이 앞에 엘자는 라이팅, 네, 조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조명 일, 조명 이 이란 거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장 보실게요. 자, 전등 설비 범례 귀로 심벌 설명입니다. 네. 도면상 귀로의 표시는 대부분 화살표, 여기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네. 화살표 모양의 심볼입니다. 매입 분전반 엘피 삼십일, 여기 있죠? 엘피 삼십일. 판넬에 엘원, 엘투 전등 전원이 각각 배관 배선이 됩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배관이 되겠죠? 이렇게 배관, 이렇게 배관이 되고 선을 이제 전원선을 들어가겠죠? 네. 전등 전원선은 두 가닥이므로 엘 일 또는 엘 투 이엘비의 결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엘원이면은 엘원, 엘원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귀로 표시, 화살표 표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차단기 하나라는 뜻이에요.
차단기 하나. 자, 엘 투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엘 투 차단기가 또 따로 있어요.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 차단기로 들어가라는 의미예요. 전등 도면에 어, 귀로의 심볼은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박스에서 선이 두 가닥이 오겠죠. 센서들은 전원만 들어가면 되니까 전원이 두 가닥이 와서 연결이 되면 전등하고 여기 차단기가 있어요. 이렇게 차단기. 분전반에 차단기가 있겠죠? 얘랑 그냥 연결을 하라 이거죠. 이렇게 연결. 이엘비. 네. 그런 의미입니다. 네. 그래서 엘피 삼십일 분전반에 엘원 차단기를 올리면, 네, 온하면 요것만 켜지겠죠. 엘원 차단기. 그 다음에 엘투 차단기를 올리면은 여기 있는 raceway가 켜지겠죠. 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공사 도면의 귀로 표시는 전원 표시고, 전원이란 뜻이에요. 네, 이 귀로라는 거. 네. 해당 분전반 차단기로 배관 및 배선, 차단기 결선까지의 시공의 의미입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다음, 아, 목소리가 좀 안 좋네요. 다음 사진을 보고 한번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 조명에서, 네, 아까 보시면은 엘원, 엘투가 있는데, 어, 여기 엘투는 아마 스위치가 있었을 거예요. 보시면 여기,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분명히 스위치가 있는데, 일단 스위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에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전선이 두 가닥이 물려서 엘원, 여기가 엘원이죠. 엘원, 엘원 라인으로 가라. 엘원. 여기는 또 엘투 전등이에요. 엘투 전등. 엘투에 속해 있는 전등이죠. 이건 귀로 표시는 차단기다. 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원이다. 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의미의 귀로라는 설명이 있어요. 다른 의미는 아니지만 같은 의미지만 저희는 시공적인 면에서 이렇게 지금 제가, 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전열 설비. 음, 도면에 이제 귀로라는 것이 제가 아까 예전에 어, 법내 설명을 할 때, 아, 중요하다, 요거는 다시 한번 다루겠다 라고 말한 부분이 있어요. 네, 그거를 오늘 보충으로 공부를 하는 거니까 일단 전열 설비 또 귀로 심볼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또 도면은 비슷해요. 네, 요거는 이제 제가 한 부분은 도면에, 시공 도면의 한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매입 콘센트 이 구, 네, 매입 콘센트 이 구죠. 매입 이 구, 매입 이 구 콘센트. 네. 이게 총 여기 보시면은 콘센트가 설치된 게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알오, 알육, 알사 이렇게 어, 도면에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는 보시면은 이렇게 돼서 화살표가 이 뒤에 선이 끊기지가 않았어요. 네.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네. 이걸 어떻게 배관을 할 건지에 대한 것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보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또 보고 한 곳이 끊겨 있어요. 네. 요 의미도 아셔야 돼요. 네. 천장 배관을 해라, 바닥 배관을 해라, 이런 뜻이에요. 요것도 어, 의미를 좀 알고, 이제 바닥 배관을 해서 분전반으로 배관을 하라는 의미겠죠. 네. 자, 이 알원, 알투 여기 이렇게 보면 알포, 알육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옆에 전열 설비에 이 R이라는 의미는 receptacle, 네. 콘센트라는 의미예요. 네. 그러니까 콘센트 일, 콘센트 이 뭐 이렇게 알원이면은 뭐 이게 콘센트 일이 되겠죠. 네. 그리고 콘센트 이, 네. 이런 의미입니다. 자, 다음 장 볼게요. 자, 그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아까 전등 설비 심볼 설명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엘원이면은 차단기 하나, 이렇게 엘투도 차단기 하나 그랬어요. 똑같습니다. 여기 뭐 만약에 알원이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알원이다 그러면 알원 누전 차단기로 가야 돼요.
보시면은 차단기가 있겠죠? 우리 이제 세대 분전반 같은 게 차단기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를 보통 우리가 엘 원으로 잡아요. 전등. 전등 위에서 내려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요. 자, 밑에 거는 콘센트가 벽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벽에 있어요. 그럼 배관을 슬라브 달 때 이렇게 해갖고 이 분전반으로 배관을 해요. 네. 그래서 다음 거를 뭐 알 원, 콘센트 원, 알 투, 콘센트 투, 뭐 알 쓰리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넘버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 포라고 돼 있어요. 지금 알 포, 알 포. 자, 알 포가 단독으로 하나 갔어요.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서 분전함까지, 분전함까지 알 포, 포라고 하고 분전함까지 선을 깨야 되겠죠. 네. 그리고 분전반에서 알 포 차단기를 올리면 얘만 들어와야 되겠죠. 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근데 요번에 보니까 도면상에 어, 짝대기는 하나인데 화살표가 두 개예요. 네. 요거는 자, 똑같아요. 네, 알 원, 알 오, 알 육이라는 차단기가 하나씩 있을 거고요. 일단은. 근데 중요한 거는 배관을 원래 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알 오, 알 육 안 합니까? 이러면 이런 이런 이것도 맞아요. 근데 이제 배관을 배관 자재를 줄이려면은 뭐 자재를 줄일, 줄일 수도 있고 설계가 또 이렇게 했으니까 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한 파이프, 한 배관 안에 한 배관 안에 이제 배관이 이렇게 가겠죠? 해갖고 콘센트가 있고 또 배관이 이렇게 연결이 된 거죠. 그러면 여기서 총 알 오에 대한 알 육이죠. 이렇게. 네. 알 오에 대한 이제 전원이 들어가야 되고 알 육에 대한 전원이 들어가요. 접지 빼고 어차피 두 가닥씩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총 이 관에는 분전반에서 오는 이 관에는 총 네 가닥이 들어가야 되겠죠. 접지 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가닥. 알 오, 알 오 두 가닥, 알 육 두 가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니까 도면을, 도면 귀로를 잘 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꼭 이제 도면대로 하는 건 좋지만 또 시공 설계라는 게 있어요. 네. 거기에 맞춰서 뭐, 아, 내가 이건 아니다. 나중에 선 넣기가 불편하겠다. 이러면은 뭐 이렇게 단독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단독으로 이렇게 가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의미를, 어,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에 대한 또 보충 설명 좀 다음 장 해드릴게요. 자, 알원이 있어요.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알원이 이걸 알원이라고 생각하시고 보면은 이제 차단기에서 네, 알원 차단기에서 선이 두 가닥이 가죠. 접지 빼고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알원이 두 가닥이 가서 콘센트에 두 가닥이 들어가겠죠. 일단 두 가닥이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가닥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두 가닥. 그리고 옆으로 또 두 가닥이 또 가겠죠. 그럼 여기, 여기 박스는 몇 가닥이 모일까요? 네 가닥이 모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조인을 해주는 거죠. 결선을 해서 콘센트를 여기다 달아주는 거예요. 콘센트. 그리고 여기다 차단기, 알원 차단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옆으로 점핑을 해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알원 차단기를 올리면 알원만 들어와야 됩니다. 알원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아까 알투가 단독으로 왔을 경우에는 뭐, 아, 이건 잘못됐네요. 제가 아까 알포, 네, 알포 얘기했는데, 네, 알포가 단독으로 왔어요. 그럼 단독으로 배선을 하는 거죠. 알투 박스로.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알포가 되는 거고, 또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요 화면 보시면은 여기서 알원, 알투가 화살표가 두 개다. 요거. 요거는 차단기는 두 개예요. 근데 배관을 같은 배관을 이용하는 거죠. 네. 일단 알오라고 이쪽이 지칭을 하고 배관을 알오로 배관을 하고 다시 알육으로 또 배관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알오는 알오에서 끝나야 돼요. 알오에서 알오 콘센트가 붙는 거죠. 그리고 알육은 또 여기서 가서 바로 들어가서 이 알육 콘센트로 기구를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네, 좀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네, 요것도 굉장히 도면 보는 법에 어, 좀 중요한 거니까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이런 개념을 갖고 시공에 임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기본적인 거를 좀 알고 가셔야 또 일도 재밌어요. 네. 자, 요번에는 전력간선, 네, 전력간선의 귀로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전력간선 설비의 귀로 심벌 설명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도면을 갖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전력간선 설비 계통도에 대해서 제가 공부 영상 올려놓은 게 있어요. 네, 그 도면, 도면 공부. 거기 보시면은 이제 케이블 스케줄이 있고, 그죠? 네. 그 다음에 from to. 네. 어, 요거는 계통도가 아니고 평면도입니다. 전력간선 평면도. 평면도하고 전력간선하고 동력간선 두 가지를 보통 도면에 같이 표기를 합니다. 평면도, 평면도에는. 자, 여기서 보시면은 계통도 보니까 계통도에 이런 표시가 있어요. 네. 이것도 다 귀로 표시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평면도. 이 평면도를 보니까 뭐 분전반 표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요번에는 또 화살표 표시인데 또 뒤에 점점점점점이 있어요. 네. 점점점 이렇게 다 점점점 있어요. 요 점점점의 의미는 노출 배관입니다. 네. 노출 배관으로 배관을 해서 어디로 가라. 자, L 기계실이에요. L 기계실. 그러면은 우리가 전력간선 계통도 쪽 공부하신 분들이라면은 이걸 좀 아실 거예요. 자, L 기계실을 찾으셔야 돼요. 네, L 기계실. 계통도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번호가 나와 있지만, 기계실, 아니, 평면도에는 요 번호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통도를 같이 보는 겁니다. 자, L 기계실 계통도를 보니까 십 번이라고 되어 있어요. 십 번. 십 번. 십 번이 뭡니까? 여기 이렇게 써 있죠. L 기계실. 어디서 옵니까? 전원이. 자, 전원은 자, 한전 계량기에서 오네요. 더블유에이치엠. 자, 어떤 선이 올까요? 그러면은 자, 어떤 선이 오냐면 에프씨브이 십 스퀘어 네 가닥짜리 한 가닥, 접지는 십 스퀘어하고 사이 배관을 해라. 자, 노출 배관입니다. 여기 노출, 노출 배관이에요. 자, 노출 배관인데 사십이, 사십, 사십이 스틸 파이프죠. 스틸 파이프. 사십이 스틸 파이프를 가지고 노출로 이제, 어, 계량기 함으로 배관을 하셔야 돼요.
이런 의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평면도도 뭐 보시면서 아, 기계실이 어디지? 하면 기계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뭐 계통도가 더 정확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밑에 보시면 엘 비 투라고 있어요. 엘 비 투. 자, 엘 비 투가 또 계통도를 찾아보시면은 이 번으로 돼 있어요. 자, 엘 비 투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항목을 봐야 되죠. 요 육각형도 잘 보셔야 돼요. 네. 어, 도, 이 현장이 큰 곳은 이 표기 방법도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어떤 놈은 동그라미 이 번, 어떤 놈은 뭐 육각형 이 번 이렇게 막 구분이 돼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표기가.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번 보시면은 엘 비 투는 어디서 오냐? 자, 엘 비 원에서 옵니다. 자, 뭐가 오냐? 에프씨브이 이십오 스퀘어 네 가닥짜리 하나. 네 가닥짜리. 자, 이것도 보셔야 돼요. 네 가닥짜리 하나, 둘, 셋, 네 가닥짜리 한 개가 전선이 온다는 거죠. 접지는 에프지브이 십육 스퀘어고요. 배관은 자, 여기도 점점점점점점 돼 있죠? 이것도 사십이 스틸 파이프, 노출 파이프. 네, 노출로 어, 매입을 하지 말고 노출로 이렇게 지하 이 층, 아, 지하 일 층, 어, 비 원이니까 뭐 지하 일 층이라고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지하 일 층 엘 비 원으로 배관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스퀘어, 이십오 스퀘어 포코아짜리 한 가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이걸 갖고 다음 장 보시고 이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거는 분전반 제가 그린 건데요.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어, 아까 뭐 엘 비 원, 엘 비 투 이렇게 분전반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방금 귀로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렸죠. 네.
자, 엘 비 투. 여기가 엘 비 투가 있고 엘 비 원이 있어요. 요거에 이제 분전반 제가 표시입니다. 자, 얘가 엘 비 투예요. 얘가 엘 비 원이고요. 자, from은 어디서 왔을까요? From은 이 번, 이 번이니까 네. 엘 비 원이 메인, 메인이네요. 엘 비 원. 자, 얘가 메인이에요. 얘가. 이거 그림이 좀 잘못됐어요. 잠시 고치고 다시 할게요. 네, 바로 고치고 네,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m은 엘 비 원입니다. 여기가 from이에요. 네, 여기가 from. 그리고 to는 여기입니다. to. 네. 엘 비 투. 네. 아까 보시면은 엘 비 원에서 시작을 해서 엘 비 투로 간선을 배관하고 배선을 해라. 자, 어떤 거? 이십오 스퀘어. 네 가닥짜리 하나. 그게 이쪽 메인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차단기가 하나 있어요. 이제 분전반 결선도나 어, 보시면은 이제 엘 비 원 차단기가 있습니다. 엘 비 원 차단기. 이 엘 비 원 차단기가, 아, 엘 비 원 차단기가 아니죠. 엘 비 투 차단기가 있어요. 이것도 잘못됐어요. 이것도 나중에 고쳐야 되겠습니다. 엘 비 투 차단기가 여기 있어요. 이 차단기에서 이십오 스퀘어 포코아 하나를 사십이 배관을 노출로 해서 이쪽으로 보내라는 뜻이죠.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가겠죠. 가서 이 메인으로 꽂히는 거죠. 이 네 가닥, 둘, 셋, 넷, 이렇게. 얘를 올려야 엘 비 투가 전원이 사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from 더블유에이치엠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뭐 이제 요거를 좀 제 공부를 들으셨으면은 이제 이 의미를 좀 아실 거예요. 자, from 어디서 오겠어요? 네. 전기 계량기에서 오는 거죠. 네, 다시 한번 옆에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엘 비 원은 십 번을 보시면 돼요. 엘 비 원. 네, 십 번.
아, 요거, 어, 요게 표기가 잘못됐네요. 네, 일 번인데 십 번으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네요. 네. 자, 일 번 엘 비 원 받는 곳은 엘 비 원입니다. 그리고 어디서 받냐? 시작점은 한전계량기 더블유에이치엠. 그것은 삼십오 스퀘어 네 가닥짜리 하나, 그리고 배관은 오십사 바이 어, 배관으로 하고 접지는 십육으로 십육 스퀘어로 해라, 이런 뜻입니다. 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엘 비 원에서 받았어요. 그러면 여기에 메인은 또 어디서 받아야 돼요? 아까 전기 계량기로 가야죠. 자, 뭐가? 에프씨브이 삼십오 스퀘어 네 가닥짜리 사 코어 네 가닥짜리 한 개. 요것도 잘 아셔야 돼요. 네 가닥짜리 하나, 한 가닥짜리 네 개, 뭐 이렇게. 네 가닥짜리는 전선이 케이블 하나에 네 가닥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사 씨 사 코어 한 가닥이라고 그러고요. 전선 한 가닥짜리, 네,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는 원 코어짜리 네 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력간선 그 설비 그 계통도 공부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 귀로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차단기로 가라. 일단 차단기로. 시공적인 의미는 차단기로 가라요. 차단기로 배관 배선을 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귀로 표시가 있다. 그럼 어디 전원, 전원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 어느 분전반이나 어느 함이나 어느 시작점 일로 가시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도 보시면은 이제 뭐 유원, 유원이라는 유원이 어느 쪽에 판넬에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어, 이 유원이 가는 방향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에프 원, 뭐 에프 원 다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 차단기로 가라. 차단기.
시공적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차단기, 야, 차단기로 가. 자, 선도 차단기로 가고, 뭐 배관은 당연히 그쪽 함이나 어떤 그거랑 접, 어, 연결이 돼야 되겠죠. 왜냐? 우리는 전선을 넣어야 되니까요. 이런 의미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귀로라는 거, 어, 이런 식으로 처음에 좀 개념을 잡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분기가 나가는 거죠. 분기가. 여기서 전선이 굵은 것이 와서, 네, 이렇게 배분을 해주는 거예요. 네, 배분을. 뭐 이쪽으로 또 배분해주고, 또 여기서는 또 이쪽으로 뭐 아까처럼 유환이 있으면 유환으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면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도면을 잘 보시고 어떻게 내가 시공을 할 건지에 대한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차단기, 귀로, 입고로 차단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시공적인 면에서는요, 전원이다. 얘는 네, 전원을 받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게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전기 도면의 전기 공사 도면의 귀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회로인간이었고요. 감사합니다.